안녕하세요. 방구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능 영어 실질 영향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컬 편 우선 진행할 텐데 수요가 있으면 일반 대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반영 비율 정리된 자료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공부도 하고 계시고 찾아서 정리도 하시고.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급간 차이 같은 부분들이 정리되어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감이 잘 안 옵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직접 계산해 보세요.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런 식의 답변만 보통 들으셔서 제가 구체적인 성적들을 좀 계산을 해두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의치한약수 어디까지가 영어 이 등급도 살려주는지, 어떤 곳은 또 삼 등급도 살려주는 곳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서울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후 올릴 자료들이 또 있어서 반영 방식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었고요. 우선 깡표점을 활용하는 그런 대학들 위주로 담았습니다. 어, 서울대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제가 점수 계산을 이렇게 색칠 두고 해놓은 거예요. 국어 표준 점수 일 점당 환산 점수 일 점, 계산하기 편하죠. 수학 표준 점수 일 점은 일 점 이 점, 과탐 일 점은 영 점 팔 점 이런 식이어서 영어 일, 이 등급 차이 충분히 만회할 수 있고요. 삼 등급도 심지어는 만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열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충남대. 충남대 같은 경우에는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인데 이런 식으로 점수 계산을 해보면 여기 보시면은 수학 표준 점수 삼 점 정도가 사 점짜리 한 문항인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여기는 그냥 사 점짜리 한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수학 반영 비율이 높아서 생기는 문제라 이런 식으로 국어를 가지고 생각해보면 표준 점수 거의 오 점 정도를 만회를 해야 하죠. 상당히 큰 수준이어서 이런 식으로 이따가 정리해드릴 자료에는 충남대는 가급적이면 그래도 영어 일 등급까지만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담아둔 자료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인제대. 인제대 같은 경우에도 깡표점 대학이고 이런 식으로 일일일 계산하기 너무 편하죠. 반영 비율이 다 똑같으니까 영어 일, 이 차이는 오 점으로 웬만하면 일 등급 받으셔야겠죠. 네. 다음으로 경성대. 경성대 약대 같은 경우엔 이전에 서울, 뭐, 그러니까 충남 인제랑은 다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충분히 진짜 만회하고도 남는구나. 심지어는 삼 등급까지도 잘하면 기회가 있겠다 정도 해석해 보실 수 있고, 동아대입니다. 동아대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여러 가지 과목을 바탕으로 조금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고신대. 고신대 같은 경우엔 조금 더 크기는 하지만 그래도 만회할 수 있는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원광대입니다. 원광대 같은 경우엔 조금 더 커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양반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는 백분위를 활용하는 대학들입니다. 가천대부터 볼게요. 가천대 이제 아까는 표준 점수였다면 이제 백분위로 다 바뀌었죠. 국어 백분위 일이면 영 점 이오 점, 수학은 영 점 삼공, 과탐은 영 점 일삼 점이고 영어 일, 이의 급간 차이는 이제 환산했을 때 영 점 육 점입니다. 단순히 계산해보면 수학 백분위 이 차이가 나죠. 곱하기 이에서. 그래서 아, 수학 백분위 이? 어느 정도지? 일반 대학으로 놓고 보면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이건 메디컬이잖아요. 그 백분위 일 단위 사이에 수천 명씩 있기 때문에 사실상 영어 일 등급이 어느 정도 필요로 하는 그런 곳들이고, 순천향대는 그거보다 더 크죠. 곱하기 뭐 사 조금 못 미치고 국어는 백분위 육 이 정도의 차이여서 상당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대 같은 경우에는 국어 백분위로는 한 삼 정도, 과탐으로는 한 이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보시고 건양대 같은 경우에는 강원대보다는 조금 더 널널한 느낌이 있네요. 급간 차이로만 봤을 때에도 조금 더 네, 일, 이 등급 급간차가 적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국어 백분위로는 이, 수학 백분위는 일보다 조금 더 큰 이런 수준이어서, 그래서 건양대는 영어 이 등급까지, 그 다음에 강원대는 웬만해선 일 등급 이런 식으로 구분지었어요. 물론 이것도 주관적인 제 의견입니다. 실제로 원서 쓰면 당연히 꼭 일 등급이 아닌 사람들도 여기에 섞여 있고 다 제각각이에요. 근데 웬만하면 그렇다. 그 다음에 성적대 해당 연도 수능 채점 결과 같은 거에 따라서도 차이가 조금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다음 조선대 같은 경우엔 요 환산 점수 차이만 보면은 무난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조선대가 탐구 잘 본 한 과목만 반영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식으로만 유리한 학생들이 모여서 네, 사실상 영어 일 등급이 아니면은 조금 어려운 그런 지점들이 있죠. 그리고 영남대, 영남대 같은 경우에는 백분위 이 정도의 차이여서 이 정도면 좀 무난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주대, 제주대는 보시면은 그냥 뭐 계산도 편하고 눈에 보시면은 아, 이거는 그냥 영어 일 등급이어야겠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 다음에 계명대, 계명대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영어 이 등급한테도 그래도 의대 약대 열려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톨릭 관동대, 가톨릭 관동대는 이제 요렇게만 놓고 보면은 백분위 이 정도인데, 그렇다고 일반 과탐 학생들보다는 투과목 가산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투과목 하는 영어 이 등급 정도까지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국대 경주입니다. 동국대 경주 뭐 당연히 이 등급도 있겠죠. 국어 백분위 사, 그 다음에 수학은 이보다 조금 더 큰 이런 수준이어서 과탐으로만 놓고 보면은 뭐 진짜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일반적이는 않습니다. 그냥 영어 일 등급 웬만하면 필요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강릉원주치, 여긴 이제 이 등급도 그래도 해볼 만한 수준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백분위 대학입니다. 대전대. 대전대 같은 경우에 여기 급간차부터 심상치가 않죠. 영어 일 등급 아니면 쓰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동신대. 동신대는 한국사도 반영 비율이 고정이 되어 있는데 영어도 살벌하죠. 그래서 안 됩니다. 영어 일 등급이셔야 해요. 이런 식으로 특히 한의대가 영어 일 등급 아니면 안 되는 곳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고, 물론 대학마다도 다르죠. 다음으로 볼 대구 한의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급간차부터가 조금 널널하네요. 그래서 실제로 환산 점수 차이들을 보면은 영어 일, 이 등급 차이는 국어 백분위 이, 수학 백분위 이. 이것도 당연히 다른, 그러니까 대전대, 동신대에 비하면 양반인 거지 백분위 이 차이는 엄청나게 큰 게 맞습니다. 백분위 메디컬에서. 다음으로 우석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영어 일, 이 등급의 차이는 국어 백분위로 따지면은 오나 차이가 나죠. 상당히 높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세명대, 뭐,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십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다 이것만 가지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그 대학마다 점수 계산 방식들이 워낙 좀 독특하다 보니까 여기도 따졌을 때는 국어 백분위로는 삼, 수학 백분위로도 삼 이상 정도의 차이를 보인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상지대입니다. 상지대도 급간차 보시면은 상당히 큼지막하게 나타나 있죠. 보기만 해도 아, 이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 드실 거고, 덕성여대입니다. 이 등급도 살려줘요. 다른 데에 비하면 양반이죠. 동덕여대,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등급도 살려줍니다. 뭐 심지어는 삼 등급도 덜어 있을 수 있겠죠. 일단. 그 다음에 삼육대, 국어 백분위, 아, 영어 일, 이 등급 차이는 국어 백분위로는 그냥 삼 정도의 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회가 충분히 그래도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의대가 아니고 그래도 약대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순천 목포는 뭐 굳이 계산을 하진 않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국어랑 영어 중에 잘 본 거 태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국어 망한 학생들이 영어 일을 내세워서 올 수 있는 좀 희망찬 대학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영어 일이어야 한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는 국어 수학은 표준 점수고 탐구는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하는 대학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국어 수학은 표준 점수고 탐구는 변환 표준 점수라 이게 백분위 구간마다 좀 상이하죠. 그리고 대학에서 발표를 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헷갈려 하실까봐 그냥 다 생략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환산 점수를 담아뒀는데, 이제 여기부터는 계산 방식 좀 독특한 곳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소수점으로 찍히는 곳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고, 대충 그냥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해서 보셔도 충분한데 연세대는 세죠, 역시. 가톨릭대 그거에 비하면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등급도 살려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성균관대도 변환표준 점수여서 그냥 아예 생략했습니다. 고려대, 고려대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영어 이면 짜증나요. 왜냐면 이것만 하더라도 국어 표준 점수 이 점 정도 해당하잖아요. 근데 그래도 나머지 과목들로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한양대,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영어 이 등급은 그냥 어? 이거 되게 무난하네? 라는 생각 바로 드실 거고, 심지어는 삼도 있기야 하겠지만 나머지가 아주 완벽한 일부 케이스겠죠. 그 다음에 그 성적이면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경희대, 경희대 파격적으로 바뀌었죠. 영어 일, 이 등급이 그냥 동일한 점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삼까지도 열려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중앙대, 중앙대 같은 경우에도 이 등급까지 열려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화여대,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도 그냥 곱하기 이 해보시면은 당연히 그거보단 조금 더 큰 부분들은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아주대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인하대, 여기 보시면 인하대도 마찬가지로 그냥 국어 표준 점수 일 점보다 조금 더 위에 해당하는 수준이니까 충분히 만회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부산대, 부산대는 국어 표준 점수로는 이 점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 그런 곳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도 이제 의치한약수 다 다르겠죠. 의대는 더 빡빡하니까 쉽지 않을 거고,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조금 더 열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조정하는 과정에서 이따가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표가 잘 맞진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북대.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더 크죠. 네, 받아주긴 하지만 좀 빡빡하다고 생각하고, 연세대 미래. 연세대 미래 마찬가지로 좀 셉니다. 일 등급 아니면 바라보기가 쉽지 않아요. 표준 점수 거의 한 오 점에 가까운데 국어 같은 경우에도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전북대. 전북대도 마찬가지로 받아주기는 하지만 차이가 좀 크다라고 생각해서 아마 일 등급으로 분류해놨을 거고요. 단대 천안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탐구는 백분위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담아두었어요. 보시면은 눈에 딱 들어오시죠? 네. 아, 여기는 패스. 그다음에 동의대. 동의대도 그냥 계산이 편하니까 그냥 눈에 보이실 겁니다. 아, 네, 곱하기 팔이나 해야 되니까 팔 점? 말이 안 되고. 동국대. 여기는 그냥 이것만 봐도 뭔가 큰 차이 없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역시나 그렇죠.
환산해 보면은 여기는 삼도 살려준다. 그래서 만약에 영어 어려우면은 바글바글 하겠죠. 숙명여대, 숙명여대 같은 경우에 이 등급도 살려준다. 삼 차이는 이제 너무 커지고요. 그다음에 차의과대, 차의과대 같은 경우에도 차이로 따지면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국어, 그러니까 수학 표준 점수 삼 점 정도가 사 점 한 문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상 나는 거니까 아, 당연히 남들보다 수학 한 문제 더 맞추면은 합격하지인데 여기는 메디컬 구간이라는 거, 약대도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 다음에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찬가지로 삼 등급도 살려준다라고 표시해 두었고요. 고대 세종 같은 경우에는 아, 쉽지 않습니다. 네, 빡빡해요. 그 다음에 건국대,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국어 표준 점수 딱 일 점 정도의 수준, 이러면 다들 할만하다고 좀 느끼지 않을까요? 그죠? 예, 영어로, 아, 아, 삼 등급으로 따져도 국어 표준 점수 이 점이라 사실 삼 등급 표본들도 종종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획득비를 쓰는 대학들입니다. 이게 뭔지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설명 한 번씩 다 드리기는 할 거예요. 근데 획득비여서 이것도 보시면은 이거 다 구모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수능 채점 결과로는 또 다 달라지고요. 탐구도 어떤 과목을 골랐는지에 따라 최고점이 다르죠. 이 분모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다 생략했습니다. 다 생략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 이 정도의 차이구나 라고 그냥 일 점 사라고 놓고 그냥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 빡빡하죠. 그 다음에 충북대, 여기는 더 빡빡합니다. 그냥 수학 영 점 사라고 생각하고 그냥 곱하기 사, 오 정도만 해보셔도 아, 이 정도는 쉽지 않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 한림대, 한림대 이것도 뭐 당연히 쉬운 건 아닌데 충북대 이런 거에 비하면 조금 더 양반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건대 글로컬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예, 대충 계산해보면은 아, 여기는 안 되겠다라고 느껴지실 거고요. 다음 전남대, 여기도 예, 영어 이 등급이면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걸 추천하는 그런 곳이고, 경상국립대입니다. 여기는 그래도 위에 비하면 좀 양반이죠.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다 대학마다 상대적인 부분이지만 그냥 임의로 담아두었어요. 그리고 대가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큽니다. 영어 이면 안 쳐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그래서 제가 다짜고짜 좀 점수 계산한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어느 정도의 영어 영향력을 보이는지 같은 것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부터 보여드릴 거는 이걸 의치한약수 순서대로 가군, 나군, 다군별로 한번 정리를 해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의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다 주관적인 것들이 많아요. 왜냐면 각 대학마다 상대적인 것들이고, 그리고 당해년도 채점 결과에 따라서도 다 달라지고요. 네, 영어가 어려운지 쉬운지에 따라서도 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적어둔 게 그래서 보시면은 아, 이렇게 빨갛게 표시한 곳들은 영어 그래도 웬만하면 일 등급이어야 한다. 이 등급부터는 감점이 너무 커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 파란색 같은 곳들은 영어 이어도 불리함 없어요 그런 걸 절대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나머지 과목으로 충분히 골고루 만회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곳들을 제가 파란색으로 그래도 야, 이 등급까지도 가능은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담아둔 거예요. 남들보다 조금 더 높은 성적이 요구가 되겠죠. 그냥 눈에 담아두시라고 대략 이런 그림으로 설명을 해두었고요. 다음은 치대입니다. 치대 내용들도 한번 살펴보시고, 이게 제가 사실 그러니까 이런 군별로 어떤 대학들이 있고 어떤 학과가 있는지 이런 게 눈에 다 안 들어와요. 그래서 매번 그냥 이런 자료 저런 자료 그냥 골고루 어, 조금씩이라도 외우기 편하게끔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이거 막 너무 열심히 보실 필요 없습니다. 아, 그냥 그렇구나 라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의대 생각보다 영어 영향력이 큰 곳들이 많았죠. 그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약대입니다. 뭐 약대도 당연히 영어 이 등급이 열려있는 약대들 많습니다. 성균관대는 변표여서 미정이고, 어, 그 다음에 이거랑 더불어서 이제 중요한 거는 사탐런 같은 부분이죠. 그러니까 사탐 허용되는 약대, 메디컬들이 얼마나 있는지 같은 부분들로 어떤 학교들은 몰릴 거고 어떤 학교들은 조금 더 널널해지는 그런 효과들을 누리게 될 거거든요. 뭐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올해 수능이 영어 불로 나와서 영어 일 등급이 엄청나게 인원이 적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런 학교들 다들 쓰기 꺼려하고 고속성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대학별로 좀 누적 백분위 산출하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 데에서 다 내가 좀 불리하다고 진단받으니까 학생들이 모의 지원 같은 데에도 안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이런 곳들이 기회로 더 열리게 될 수도 있어요. 어, 이런 것들은 차츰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의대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내용 다시 한번 네. 그냥 웬만하면 그렇다는 거고, 아까 보여드렸던 점수 계산 방식에 따라서 스스로 한번 해석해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메디컬 위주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만약에 일반 대학에 대한 수요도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